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, 그것은. 엄마는 오늘 두 사람에게 꼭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. 물론 잘하겠지만, 사랑을 표현하며 "살았으면 해", "예쁘다", "멋지다", "고마워", "미안해"라는 말을 아끼지 말고 먼저 표현해줘. 사소한 단어가 쉬워 보이지만 때론 가장 어려울 수 있거든. 좋은 말 속에 사랑이 오고 가고 칭찬도 주고 받을 수가 있듯이 아내는 사랑을 먹고 살고 남편은 칭찬을 먹고 힘을 낸단다. 그리고 모든 건 때가 있어. 간단하게 말하면 신혼, 중년, 노년 엄마가 나누어 봤어. 신혼엔 달콤하고 고소하게. 중년엔 활동적이며 기쁘게, 노년엔 아름답고 센스있게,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는 건 샌드위치 세대야. mz 세대답게 자신들의 행복을 위하여 남의 눈치 보지 말고 마음껏 예쁘게 후회없는 인생을 즐기며 살아가길 바랄게. 혹여라도 지치고 힘든 시간이 오거든 오늘의 이 시간을 되돌아보며 서로의 마음을 다독일 수 있는 친구가 되어주렴, 진민아 그리고 훈아. 오늘의 이 결혼을 다시 한번 축하해. 그리고 사랑해. Christmas it doesn't cost a single thing. Cookies baking in the kitchen, and here.